대한민국 국보 충주 탑평리 7층 석탑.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은 충청북도 충주시 중앙탑면 탑평리 남한강 옆 강가 언덕 위에 위치한 전체 높이 14.5m 화강암제 7층 석탑으로 통일신라시대인 8세기 후반에 만들어졌을 것으로 보인다. 본 석탑은 일명 중앙탑이라는 명칭으로 더 잘 알려져 있는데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신라 제38대 원성왕 때 통일신라 전국토를 기준으로 남북으로 사람이 동시에 출발하여 같은 보폭으로 걸어 만난 국토의 중앙지점에 세운 것이라고 한다. 지금도 남한의 정중앙이 충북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상당히 정확하게 위치를 파악한 듯 싶다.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은 1962년 국보 제6호로 지정되었다. 중앙탑 소재지인 중앙탑면의 명칭은 본래 가금면이었는데 이 탑에서 이름을 따서 2014년에 지명을 중앙탑면으로 바꿨다. 평택제천 고속도로에 있는 졸음쉼터 이름도 중앙탑에서 따와 중앙탑 졸음쉼터다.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은 현재 남아있는 신라시대 석탑 중 크기가 가장 크며 7층의 지붕돌이 균형미를 갖추고 14.5m 높이로 솟아있다. 탑평리 7층 석탑은 세월의 흐름에 의해 기단과 몸돌에 금이 가거나 약간 깨진 부분이 있는 등 소실된 부분이 있으나 대체적으로 보존 상태는 양호한 편이다. 하지만 본 석탑도 현존하는 대다수의 다른 탑들처럼 꼭대기 지붕돌 위의 머리 장식은 이미 사라지고 없으며 머리 장식 받침 정도가 남아있다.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은 2층으로 된 기단 위에 7층의 몸돌과 지붕돌로 구성되어 있다. 본 석탑은 워낙 크기도 크고 높이도 높아 바라보는 사람에게 웅장하다는 인상을 주는데 탑 1층의 몸돌은 크게 해놨고 위로 올라갈수록 몸돌과 지붕돌의 크기가 차츰 줄어들어 비례감이 느껴진다. 다만 하단부에 비해 높이가 너무 높아서 탑의 전체적인 균형감과 안정감은 덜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본 석탑은 신라의 다른 거탑들처럼 기단부와 각 층의 몸돌을 여러 개의 돌들로 조립해서 만들었다. 하지만 6층의 몸돌부터는 여러 개의 돌을 짜맞춘 것이 아니라 돌덩이 하나로 만들었다. 그리고 기단의 내면과 각 층 몸돌의 모서리마다 기둥형 장식을 양각으로 새겨놨다. 한편 지붕돌의 하단에는 5단으로 이루어진 역계단형 받침 장식이 있으며 지붕돌의 각 모서리는 위를 향하게 들려있는데 이는 경쾌한 인상을 준다고 평가된다. 또한 지붕돌을 자세히 보면 각 모서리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는 풍경을 매달았던 흔적이라고 한다. 이상에서 드러나는 탑의 건축 방식과 장식들로 미루어 봤을 때 본 석탑의 축조연대는 아마도 통일신라 시대인 8세기 후반으로 추정된다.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의 현재 보존 상태는 양호한 편이지만 일제강점기인 1917년 당시에는 탑이 기운다고 판단하여 전면적인 해체 수리를 하였다. 이때 탑의 기단과 6층 몸돌에서 청동거울, 나무함, 은제사리함 등의 사리장엄구 유물이 발견되었다. 이 사리장엄구 가운데 청동거울 두 점은 고려시대의 것으로 보여서 아마도 신라 때 탑을 건립하고 고려에 들어서 다시 한번 탑을 열고 사리장엄구를 봉안했다고 추정한다. 그런데 일제가 수리를 한 것까지는 좋은데 기단과 탑신부의 부재들을 어긋나게 끼워 넣는 등 복원을 잘못하는 바람에 탑의 원형이 다소 변형되어 버렸다고 한다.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이 서 있는 곳에는 본래 큰 사찰이 있던 것으로 보이지만 이와 관련해 지금까지 전해지는 기록이 전무하여 더 자세한 정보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충주는 현대의 광역시와 비슷한 통일신라의 오소경 중 하나인 중원경일 정도로 당시 전국에서 손꼽히는 중요 도시였기 때문에 이만한 탑을 경내에 두었고 지금은 이름이 잊혀진 이 절은 당시 중원경의 신앙을 대표하는 사원이었을 테고 규모와 역할도 상당히 컸다고 추측할 수밖에 없다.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은 대체적으로 보존 상태가 양호하여 그 자체의 형태와 아름다움이 잘 나가 있으며 현존하는 통일신라의 가장 거대한 석탑이라는 점, 당대 석탑 양식을 잘 보여주면서도 신라 중원 지방의 문화를 대표할 만한 작품이라는 점 등 가치를 인정받아 일찍이 1962년 12월 20일 국보 제6호로 지정되었다. 충주지방이 고대로부터 한반도의 중요 지역이자 요충지였던 것을 반영하듯 충주 탑평리 7층 석탑 주변으로 선사유적과 장미산성, 누암리 고분군을 비롯하여 여러 고대 유적들이 남아있다. 또한 탑으로부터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국보 제205호인 대한민국 국보 충주 고구려비가 위치하고 있기도 하다.